당에 그렇게 네, 네. 성남시가 있잖아요. 거기 이인영이가 네. 네. 이 이인영이 네. 이인영이가 거기 살잖아요. 그 저기 교회 주민 아, 교회라고 예, 매결. 이인영 장인 장인님이 그 교회를 꾸를 꾸는 거아요 맞아요. 예. 저 앞으로 갔다가 이영찬 김태영님 산 장시하고 그때 저기 사진 찍고 아, 우사님사랑합니다 이쪽으로 붙여서 찍으세요 복사님만 나오는게 아니기 때문에 네선사님 이쪽으로 오셔 이쪽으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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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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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찍어, 어 찍어, 어 찍어, 어 찍어, 찍어, 어어 이렇게 오시는데 한영인파들이 이렇게 많이 모여서 아유 대단합니다 우리 부모님 사랑하시고 또 우리 나라를 사랑하고 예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사랑하는 이분들이 이렇게 모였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음, 음. <끼리> 자, 조금만 물러나 <문> 주세요. 조금씩만 <laughs> 조금만 물러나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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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물러나세요

이분 아, 때문에 잘안부르 맞아 그래야 돼 어. 그분들이 <laughs> 적극적으로 동의할 정도가 아니라 감동과 충격을 받았다 네. 앞으로 3 0의 100년을 제가 다 받는다 네. 네. 그리고 또 하나가 뭐냐면 830만 해외 군사들이 하나가 돼야지. 이 대한민국은. 아, 한번 우리 국내 국민들로 인해서도 힘들지 아 제가 서 매일 나를 거기 가어요 우리가 진행했던 하와이 석방운동부터 슬퍼라 미국 동포에 의해서 독립과 건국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아유. 이제 이승만의 마지막 숙제인 하나 자유 평등. 반드시 해외 마이크 때문에 동포들이 하나가 됩니다. 네. 네. 그래서 1차적으로 캐나다, 미국 동포들을 교민청으로 하나로 조직하기 위해서 집계노신을 방문했는데 카토 아, 시별로 공항으로부터 오늘 여기처럼 합판을 했고 교민들이 이미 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특별히 그 제가 아, 한달 전에 갔을 때도 동일한걸 느꼈지만은 우리가 미국과 캐나다에 도착하기 전에 이미 벌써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 속에 먼저 들어가 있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사도 바울이 로마를 가기 전에 바울서신이 먼저 갔습니다 바울서신을 통하여 로마사람들 교인들 속에 벌써 바울의 메세니나비이 벌써 다 자리 잡이었던 것처럼 똑같은 현상이 2000년이 지난 지구촌에서 똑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네. 역시, 아, 인간의 제도, 조직, 수단 방법 다 중요하지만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이 모든 걸 해낸다는 것을 제가 느꼈습 네. 그래서 다들 다 감동되어 있고 다들 뭐 울고 그 다음에 또 돈이 다 가리지만 막돈들은다 퍼부었고 네. 얼만지는 공개 안 하겠습니다 네. <웃음> <웃음> 그래서 전 미국 캐나다 선도들이 열광했습니다 특별히 네. 어제 네. 그 네. 제가 그 하와이에서 진행한 국민대회는 국민대 역사상 6시간 반을 했어요 6시간 네. 네. 저 혼자 강연을 보니까 그러니까, 하와이 에 있는 교포들이 이승만을 모르고 있는 거 어, 모르니까 이어. 거기서도 뭐 자파나 뭐 하고 또그 캐나다 미국도 그 현재에 대해서도 아니 자파도 아닌 분들이 자파라고 떠들고 나요. 가짜 자파에요그 그러니까 내가 가서 보시별로 설명하기를 우리 한민민족은 자파없다 자. 총리협정 평화협정, 그리고 주한미군 철수, 연방대 통일을 지지하느냐 한마디로 딱 줄여서 말하면 주한미군 철수에 대해서 찬성받는다 그러니까 누가 주한미군 철수를 찬성하겠어요? 그러면 다 이거는 자판파도 아니고 대한민국파입니다 내 네, 그런 개념을 스스로 가짜 자판으로 자기를 알고 자기 자신도 모르게, 누군가, 환정과 주위의 사람과, 조직이, 자기를 자파로 밀어낸 거예요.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내가 청로를 만들어줬어요. 아멘. 자파 없다? 다 우리는 대한민국파다. 전라도 아니라 전라도 하나뿐이라도 자파가 될 수가 없어. 딱 조건을 하나 예요 주한미군 천수 찬성받네? 주한미군 천수를 누가 찬성하냐 그러므로 대한민국은 다 팔고 있다는 것이죠. 이것을 끊임없이 역설을 했고, 많은 분들이 참석한 사람은 당연히 일이 있을 뿐 아니라, 또 처음에는 우리를 경계를 두고, 대모도 뭐 하고, 반대했던 사람들도 유튜브를 우리보다 더잘 들어, 이거 사람은 왜? 전망은? 개새끼가 뭔 신수를 하나. 그러고 보니까, 아니, 주한적은 전부 참성 반대. 그러니까 할 말이 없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네, 지구상에 2,300대의 국가와 도시별로, 우리가 동성을 설립해 나가고, 다음 달에는 내가 일본의 4개 도시를 방문해서, 똑같은 행사로 진행을 해서, 그 다음에 가을에 가서 유럽을 방문해서 지부촌에 한국 사람들 하나로 하나로 다 모여져있습니다 그래야 네네 우리가 자유통일할수 네 있습니다 네네네 특별히 이번에 수고한 이 강사님들이 너무 수고를 많이 하셨고 여러분들 이번에 날안 따라간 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네, 네. 네, 네. 갔수면 네, 네. 여러분 다숨겨있어습니다뭐 네, 네. 시간이 없어요 그냥 하대에 이런 식으로 신약하는 거니까, 그래도 아무 사무이부사에들어 특별히 우리 장경동 목사님이 함께 도망을 주셔서 장경동 네. 목사님의 네. 네. 팬이 많다던 장경동 목사님의 팬은 내팬하고는 달라요.

손이 아파가지고 제대로 걷지도 못하는 분이 와서 안주받고 찢어받고 생각 후져버렸대요. 또 작은 은사 체험한 분들도 많고요. 아, 네. 아, 또 이렇게 차가운 이 많다가 은혜받고 많이 이렇게 돌아오는 분도 들 많고요. 은행 아, 네. 운동도 굉장히 중요했고 성령에 아, 네. 나타난 역사도 못지않게 중요했고 아, 네. 이게 지금 이제 시작 경행을 이곳서 석한 역사 이름으로 왔어요. 아이 얼마나 힘드셨어요. 고생하시 그러는데 힘들지도않았고 고생도 않았고딱 한마디는 너무 행복했습니다. 예예. 예예. 정말, 행복했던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합니다감사사합니다감사사합 감사합니다. 사 감사합니다. 예예. 우리의 네! 마지막 종교폐형은 성경의 나타남을 통하여 대한민국과 전세계를 향하여 놀라운 변화를 가져오는 안세요이 갔으면 하가 종말 하루 종말 하루 가말 하루 말 하루 종말 하루 종말 하루 종말 하루 시말하하 하루 하루 종 하루 종 하루 종 하루 종말 하루 종말 하루 종말 하루 종말 하루 종말 하 하루 하루 종말 하루 하루 종말 하루 종이 열매 중에 열매, 큰 열매인데 미주 전 도시가 우리 간으로 돌아왔다는 응, 것입니다. 응, 응, 응. 또그 열매 중에 열매는 장경동 목사님이 응, 응, 응. 아주 전광훈 목사님을 목숨걸고 지키겠다. 응, 응. 응. 여기가 가장 큰 열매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응, 응, 응. 끝까지 함께 합시다. 감사합니다. 예, 아시죠? 아, 너무, 너무 정말 환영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저희들이 대한민국 광화문 과학, 광장을 미국 미주 전역에 옮겨놓은 부 같은 네. 네. 역사를 이루고 왔습니다. 네. 아까 부처님 말씀대로 우리가 사람은 같지만 우리가 가기 전에 이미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서 우분들의 네. 열렬한 환영 속에.

한국에서나 미국에 서나 인기는 예전에 없습니다. 데 저만 인기인 줄 알았더니 역시 가볼게. 우리 정강 목사님, 장교수 목사님, 조나단 목사님, 대단한 인기를 실감하고 왔습니다. <laughs> 강남을 비워놓고 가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하나님 여러분들이 막아주셨고, 이제 이후에 도저히들이 다시 합세해서 반드시 자유대한 미국 찾아줄 것이고, 전방 목사님 말씀하신 예상과 본승일이괜다는걸이 믿을 순방에서 확신하고도 왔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이 함께하고 있다는 걸전도 금액이 보고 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앞으로 일정에 대해서 잠깐 말씀 마지막으로 드리면, 에, 우리가 없는 사이에 이전 여이가 가문에 와서 난리를 쳤다고 맞아요. 이제 봤는데, 맞아요. 그건뭐 30만 물였다 그는데 내가 경찰관한테 전화해서 물어봤더니 우리만큼도 안 물였어 18,000명 물였잖아 쟤들은 원래 거짓말 잘하는 거니까 그래도 우리는 끝까지 가문을 지켜내야 됩니다 네. 오늘부터 이, 이 방송을 보는 우리 애국 동지 여러분 반드시 이번에 3.1절 집회는 천만 명이 모인다 우리가 조무라이드를 도무라, 데리고 싸우겠습니까? 네. 한 방에 끝내야죠 네. 네. 그리고 애국민들 천만 명 특별히 서울, 경기 수도권에 있는 분들은 두 사람 중에 한 명은 무조건 가뭄가면 뛰어나와야 합니다 그래야 저희는 이 되고 어, 그리고 우리가 이제 내일 주일날 예배드리고 월요일부터 쉴 시간도 없어요 월요일부터 저 부반지 파크에서 3,506개 자유망을 대표, 한 사람도 빠지면 안 됩니다. 빠지면 내가 바로 재를하겠습니다 왜? 네! 자유망 대표는 이거 앞으로 뭐 영국 나온다니까요. 내가 한 달에 100만이 줄 때까지 나오도록 한다니까요. 그러니까는 잘리시는 많아도 되고, 그렇게 하고, 어, 그리고 3,506개 자유망을, 그 다음에 253개, 우리, 어, 대표님들은 빨리 한 마을에 5천명씩 서명을 3일 전까지 다 끝내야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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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우리는, 어, 정말로 성교적 정신으로 예수왕국 복음 통일을 위하여 해외 3주일 동안 목숨 걸고 진행하는 중에 이 국내에서 이 개뼈다리 같은 자식들이 뭐, 국민의힘 정당에 뭐, 당 대표한다, 고뭐 한다. 야, 이, 제자식들아. 네, 제자식들아 내가 네. 왜 욕을 하냐 하면, 자, 다음에 지도자는요, 이승만 박정희 같은 세 번째 지도자가 나와야 되는아 네. 네. 이승만 박정희도 모르는 것들이 뭐, 당 대표한다고 대표다이가 된다고 하시더라고 말이야. 네, 내가 그당 대표하겠다고 하는 그 1번, 2번, 3번 중에, 내가 이름은 말하지 않지만 직접 전화해서 물어봤어요. 대한민국의 건국 4대 경국 기둥을 안내하라던 뭔가 그것도 물론 인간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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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기승만의 4대 건국 기둥 자유고예요 민주당이 자유 기둥이 한국 기둥 동네 이 사람들은 어느 사람인지 <laughs> 최고의 권위가 헌법이지만 헌법이 최고 권위가 있는 게 아니에요. 헌법 위에 더큰 권위가 있어요. 그게 뭐냐? 국가 설립 이념입니 그 대한민국의 국가 설립 이념은 바로 이승만의 건국 3회 개통입니다. 이걸 모르는 인간들이 뭐 최고 위원을 한다. 당 대표를 한다. 아니, 대표한테. 이번에 당 대표 선거 뭐 무효야, 무효니 내 말이 맞나 한번 불러보실 맞습니다. 일본이 천황에 대해서 모릅니까? 영국이 엘리자베스 여왕에 대해서 모릅니까? 이승만과 박정희도 모르는 인간들이 국가 지도자면 돼야 돼. 이거는 네. 마치 영국의 엘리자베스 여왕을 모르는 것과 똑같은 거야. 일본 사람들이 천황을 모르는 것과 똑같은 거야. 맞습니다. 상식도 안 되는 인간들이 정치 가지고 대쳐먹으려고 말이야. 절대 저는 용서할 수 없습니다. 네. 그래서 내가 미국에서 가만히 되어지는 꼴을 보니까 이 범죄 집단들이 나와서 떠드는데 우리는 용납할 용매, 수 없고 네. 우리는 대한민국을 반드시 지켜낼 것입니다. 네. 그나마 감사한 것은 윤석열 대통령이 네, 마음에 안 드는 것이 많지만은 그래도 단첩 수사를 빡세게 하기 때문에 네. 네. 하나만 가지고도 우리는 대리만족을 할수 있습니다. 네. 자, 이제 많이 나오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잔잔히 응. 드리고 잔잔히 음. 말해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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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드리고 이제 내일 주일날 쉬시고 또 월요일부터 함께 전투하여 승리합시다. 네. 네. аа var 영광 부사님이 가까이 뵈니까 이렇게 잘생기셨는데 몰랐네 고맙습니다 응, 잘생기셨네 네. 안녕히 가세요 버스 버스 타고 안 가? 야. 뭐 어디까지 쫓아가려 그래? 제가 가라 이제 타타고 네. 가십니다 자, 네, 감사합니다 버스들 타세요 버스들 네 아이고 아니요. 아이고, 어? 아이고. 어? 아이고. 어? 안녕하세요. 네. 아 예. 네뭐 버스 타야지 버스. 아... 네, 네 이상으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이제 저도 네네 네, 감사합니다. 저도 버스 타고 이제 가야 되니까. 나도 한번 음. 찍어주세요. 네, <laughs> 순국 결사대입니다. 결사대. 저도 순국 결사대 했었잖아요. 네. 저는 일기 일기입니다. 되어주세 나는요 처음부터. 네. 처음부터, 처음부터, 처음부터예요 저도. 그런데 제가 이제 그만뒀습니다. 저기 뭐 저는 이제 또 만부장으로 하기 때문에 네 이상. 아, 만부장. 네 일이 제가 바쁘니까. 네.